안녕하세요. 영림원 소프트랩 1차 협력업체 데코 유종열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문 비영리 ERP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영리 ERP는 비영리 법인 전문 공인회계사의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비영리 회계 기준을 ERP 시스템 설계에 반영하여 비영리 법인 회계 기준에 맞춰 완벽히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왜 비영리 ERP를 도입해야 되는가? 비영리 법인의 운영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비영리 법인은 종류마다 적용되는 법률 및 규칙, 재무환경, 쟁점사항 이런 것들이 일반 회사랑 다릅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비영리 법인, 주식회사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비영리 법인이 운영이 다르고 또한 현재 사용되는 비영리 ERP의 경우 비영리 법인 회계 기준 및 세법상 다양한 의무사항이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사용자 입장에서는 예산, 회계, 세무가 서로 연동되어 있지 않아 비효율적이며 그로 인한 사용이 복잡합니다. 복잡하다면 그 업무를 누가 하겠습니까? 각각의 담당자들께서 그 모든 것들을 엑셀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맞춰가는 참 어려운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보조금과 달리 기부금이 실제 어느 사업에 어떠한 용도로 사용되었는지 파악하기도 어렵습니다. 정말 이 후원금이 소중하게 쓰여져야 되고 그 소중하게 쓰여진 자료들을 투명하게 보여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잘 정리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매우 큰 숙제를 갖고 있습니다. 비영리 ERP, 특히 영림원 소프트랩 비영리 ERP는 공익법인 회계 기준에 의거한 회계법인의 전문화된 지식을 반영해 회계법인과 공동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예산 중심의 업무 프로세스를 회계전표 프로세스로 자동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사내 업무 시스템과 카드사, 은행, 네트워크와 자동적으로 연계 구축해 드리고 있습니다. 법인세법, 부가가치세법, 상증세법, 원천세 이런 모든 부분들을 자동 정보를 생성해서 회계, 결산 공시 시스템과 연결해서 자동화 국세청 결산 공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위 같은 일들이 가능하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 비영리 법인 전문 공인회계사의 업무 경험을 시스템 설계에 그대로 반영하였습니다. 두 번째, 영림원 소프트랩은 다양한 공공기관 구축 경험자를 투입하여 업무 표준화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 비영리 법인에 필요한 내외부의 다양한 시스템 연계를 통한 적합성 확보 및 업무 효율화를 시켰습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은 30년 경력 ERP 경험에 나오는 표준 프로세스를 확립하는 다양한 업무 경험이 바탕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다수의 공공기관 구축 경험을 통해 검증된 패키지를 기반으로 그에 따른 표준 방법론을 적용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사업 종료 후 시스템 운영을 계속하여야 되기 때문에 시스템 운영의 안정성 및 시스템 확장, 지속적으로 법률이 발전 보완되는 데서 그에 따라서 비영리 ERP에 맞춰서 적용해드리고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에버 비영리 ERP는 비영리 전문 공인회사의 업무 경험을 그대로 녹였고 그런 비영리 회계 기준을 시스템 설계에 반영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법인 정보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세법상 비영리 법인의 기준정보 관리, 그 다음에 비영리 법인의 성격에 따라서 후속 업무를 자동 변경, 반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 프로젝트 관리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업 유형에 따라 구분, 그 다음에 격리 후 재무제표에 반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프로젝트 관리, 사업 분별 사업 등록 및 전용 계좌를 연결을 통해 사업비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산 과목 및 계정 연결을 하여서 예산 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예산 과목을 미리 정해놓고 그에 따른 계정 과목 연결을 통해서 자동 전표를 발행하고 사업별 예산 과목별 효율적인 예산 배정을 할 수 있고 그에 따른 예산 배정이 되었고 집행이 되었는지 관리가 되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계좌 입출 관리, 지출, 수입 결의서를 발생주의 회계 원칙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회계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ERP 핵심은 사용이 쉽고 편한 입출 내역 관리 및 수입 지출 결의서 작성, 그에 따른 회계전표, 자동적인 재무제표, 결산 시스템이 나오는 것을 최고 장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제가 앞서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를 보실 수 있으며 물론 이 부분들을 사업 부분별로 공익 목적 사업, 기타 사업으로 구분하여서 볼 수 있고 비용의 기능별, 성격별로 회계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일 중요하죠. 후원자 관리 및 기부금 관리를 투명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상증세법상의 기부금의 사용 의무, 공시 의무 지원 자료를 국세청 결산공시 자료에 맞춰서 하실 수 있으면서 물론 각 담당자들께서 투명하게 작업을 안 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작업하실 수 있도록 ERP가 다양한 엑셀 관리를 멈춰드리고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결산 서류 등의 공시 서류를 자동적으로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국세청 결산 공시 서식 자동 작성을 지원하고 공익법인 출연재산 보고서를 자동 작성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회계 단위별 결산 및 통합을 해서 완벽하게 지점 시설 등 회계 단위를 추가하여 별도 결산을 하고 그에 따라서 통합 재무상태표 및 운영성과표 지원을 하고 마지막으로 통합 세무서식 지원을 하여서 회계 단위 및 결산 및 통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핵심 포인트냐? 영림원 비영리 ERP 경영관리 시스템은 빈틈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너무 실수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실수를 미연에 방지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영리 법인 ERP는 업무를 완벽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엑셀과 수작업에서 벗어나서 좀 더 창조적인 업무, 그리고 어떻게 잘 이 후원금 및 기부금을 관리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좀 더 다양한 업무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영림원 소프트랩, 대한민국 ERP 업계 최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속해서 가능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영림원 비영리 ERP는 비영리 법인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비영리 법인의 업무 개선을 위한 상담 또는 자료가 필요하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